경훈아, 너 어디야? 3번 출구가 아니라 너 어디니? 아, 택시 타고 왔다고? 우린 너가 안 보이는데? 현우 오빠랑 만났는데?
너 그렇게 저장하면은 찾을 수 있니? <laughs>
어. 표 끊는 데라고?
아, 짧게 근황 토크 한번 할까? 잘 지내셨습니까?
아, 현재 전화 왔어.
아씨.
아니, 그 현우 오빠가 무슨 근황 토크라고 하고 했는데.
아!
여기는 상당히 있어.
거기서 내렸어?
거기서 내렸고.
우리 봤어?
진짜야? 언제 나오는 거야?
내려버렸다고?
CU 맞은편이라며. 여기가 어떻게 CU 맞은편, 신한은행 맞은편이지.
카드.
말을 이상하게 해.
어? Hi. 아, 서울은 날씨가 좋네. 바로 끊어?
음.
앞뒤 안 칠걸.
아니야.
사진 찍힐래? 사진 찍을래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현지 다시.
우리 여행 가서 한 번도 영상 나온 적이 없잖아.
아, 있어.
나는 Let's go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아, 어.
아, 그렇게 하고 싶다고?
너가 그런 거 아니야?
너가 뭔가 그렇게 하니까 약간 그런 기분.
영상 내내 낑낑거리고 약간 2NE1 TV처럼.
여기 봐주세요.
이 가방.
지금.
Oh my god. Oh my god. 수화물 없는 여행 처음인 듯.
맞아, 그때 간 게 우리 둘이 갔어.
제주도에 도착했는데 태풍 타파가 지금 와서 움직이기 힘든 상황입니다.
아, 이거 완전 불량이야. 이거 똑같이, 이거 단추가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어, 이렇게. 안 맞아.
야, 쟤가 선물해달라 하자.
살려줘.
오빠 약간 악기 연주해야 될 것 같아, 지금.
어.
딩딩딩. 머리 뭔데? 안 먹어? 서울에서 먹어. 와, 스타벅스 뭔데 저렇게 있어?
오션 스토리 좋은데.
우리가 가려는 곳은
아, 나도 볼래. <laughs> 저걸
저거 볼래 우리 죽일래.
그러면 우리가 다 죽고 우리가
볼래.
지금 미친. 어우, 집 안방이세요.
아, 네네.
<laughs> 여기 주인이시라고. <laughs> 맛있겠다. 네. 어, 뭐야?
오빠, 나를 다시 뽑아야 돼. 저부터 먼저 골라도 될까요?
아, 이렇게. 아니, 근데 누가 1등이야?
이런 미친.
2, 3.
1, 2, 3.
아니, 둘 표정 연기 봐라.
아, 지금
하나, 둘, 셋.
둘, 셋.
오빠 물어볼 게 있어.
아이고. 한 6시까지.
그거 토요일.
오.
뭔가 고요해 보여.
나 뭐 하고 있어? 그래? 카드만 찍을 거야?
왜냐면 캅.
주소 오빠 저기 다 보여.
이런.
헐.
그래?
개똥을 쳐.
그니까.
네.
나 혼자서.
나야?
지금.
네. 네. 네.
두 장 추가합니까?
언제 끝나?
제 카드가 많아서.
행복해 보인다. 행복해 보여.
미친 거 아니냐?
아이고.
이것이 우리의 미래 같은 느낌이랄까.
얼른 나가지?
뭐 찍어?
애월리.
얼굴 물기 촉촉한 거.
그냥 다른 거다.
올렸다. 대세들.
현지 머리통 깨봐.
근데 이게 텐이라서.
카드가 필요해.
나 여기서 나온다.
아, 그래.
아, 근데 그거는 기름 아니라서 상관없어.
음식 치울게.
네.
역시 군만두의 미니언.
갑자기 유튜브 다 하길 잘한 것 같아.
불닭 맛있어. 나는 이거 다른.
왜 너가 마셔?
내 거야. 얘 거야.
좀 따라 마셔.
나 오늘 이거 마셔올 줄 알았는데 갑자기.
나 먹는 거 봐.
맞아, 오렌지 주스 마셔.
응, 안 해.
헐.
뭐야?
누가?
아, 개양아치 같은 새끼.
잘했다, 잘했다.
존나 짜증나네.
헛가다 저런.
그래서 무슨 색깔이?
원카드.
있어, 있어. 가자, 가자, 가자.
훔쳐가지 마.
이런 세상에.
제, 뭐,
집.
안에 있는데?
진짜 애들이 얼마나 놀리는지 왜 그래? 그 정도야? 네, 그 정도라니까요. 어머, 세상에. 조용, 조용. 그만 놀려.
잘한다.
그니까.
그럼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끊을까?
하나, 둘, 셋.
안 끊는다.
은찬이가 왜 안 끊어요? 저를 1초라도 더 보고 싶은 그 마음은 이해하지만.
안 보여. 더 밑으로 내려가야 돼. 됐어, 됐어.
저 누워있는 모습 찍고 있어.